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이제 저는 더 이상 동영상을 찍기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동영상을 찍을 겁니다. 오늘은 마지막 무서운 이야기 3탄을 찍을 겁니다. 그리고 또 3탄 다 찍으면 저는 더 이상 찍을 동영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저 마지막 동영상을 보고 구독을 많이 좋아요야 해주세요. 오늘의 3탄 시작하겠습니다. 무슨 사람이 집에 가고 있었는데 무슨 집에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겁니다. 그래서 다시 또 살펴봤는데 그냥 아무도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집에 가다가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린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상한 소리를 무시하고 갔어요, 그냥. 네. 그 사람은 갑자기 그 집에 갔어요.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사람은 죽어 있었고 무슨 쪽지가 있었어요. 절대로 아침에 오지 않는다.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뭐야? 또 뒷장도 있어요. 아침을 오게 하려면 네가 이런 미션에 성공해야 된다. 일단 5번째 미션까지 있다. 반지를 찾아서 이 집에 놔둬라. 그리고 또 돼지 한 마리를 죽여서 여기에 놔둬라. 그리고 세 번째 미션은 사람을 끌고 와서 여기에 놔둬라. 묶어놓고. 그 다음엔 먹을 걸 밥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놔둬라. 마지막 다섯 번째 미션 엄청 어렵다. 부산에 있는 시골 마을에 쌀밥이랑 김치를 가지고 오느라. 이 미션을 통과하면 보내주도록 하지. 근데 그 미션을 통과해서 아침이 왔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오늘 제가 오늘 다 영상을 찍었어요. 자, 이제 더 이상 저는 영상을 안 찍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제발 이 무서운 이야기 3탄을 보고 구독자가 10명이라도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끝내도록 하죠. 안녕.